일단은 그래요. 어르신 먼저 상담을 해드릴게. 문제는 뭐냐면은 참 이게 좀 난감한 얘기인데 뭐냐면은 기주님하고 대주님하고 사실 만큼 사셨잖아요.
네.
근데 이별 공박이 들어 지금. 산이 많이 소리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가 나와요.
이별이 있다고요?
네. 근데 대주님이 지금 건강수가 괜찮으세요? 남편분이?
남편이요?
예.
건강상은 뭐 그대로 가는데 얼마 전에 수술 좀 했어요.
죄송한 얘기지만 처음 딱 들어오셨을 때 기주님을 바라봤을 때는 사제가 진을 친 걸로 보여요. 사제가 진을 친다는 건 뭐냐면은 집안에 복이불 수전이 있다는 얘기야.
복이요?
네. 그래서 제가 어르신들은 상담하기가 좀 난감한 게 그런 게 좀 따라들 수가 있어서 그게 좀 문제거든. 그래서 대주님이 뭐가 걱정이신데?
<clears throat> 근데 남편하고 평생 인연은 맞기는 맞아요?
원래는 아니세요.
원래는 아닌데
지금 이어가는 걸로, 인간으로, 인간에서 자꾸 가는 걸로 보여요.
이별수가 있다고?
네. 그러니까 왜냐면은 스위치 같은 형국이야. 어머님하고 아버님은 사주 자체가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결혼 생활을 부부로서 살아를 가신다고 해도 인연수가 떨어졌다가 이별 공방이 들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따로따로 잠시 잠깐이라도 별거래도 하시고 생활 자체 별거라기보다는 생활 자체를 따로따로 하시거나 집에서 사신다고 해도 각방을 쓰셔야 되는 사주라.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러다가 또 갑자기 확 좋아져요.
응, 음,
또 말도 안 되게 남이 보면 미쳤다 할 정도로 살갑게 한다는 소리가 나와.
맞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두 분 사이에는 원진이 있어요. 안 보면 궁금하고 보면 꼴보기 싫어.
남편이 그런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두 분 사주가 자체가 그래요.
음,
그래서 어머님이 아버님이 집 밖으로 나가서서 이렇게 좀 생활하잖아. 그럼 몇 시간 동안 연락 없고 이렇게 들어올 시간 되는데 안 들어오면은 꼴보기 싫다고 맨날 그러시다가도 또 걱정이 돼야 되는 사주예요.
맞아요.
근데 또 들어와서 밥 먹는 거 확 때리고 싶어. 꼴보기 싫어져 갑자기.
예, 예. 그게 와가놓고 하면은 남편이 지금
네. 네.
뭐 어디 자기 그거 원하는 여성을 정해놨는 게 있습니까?
아니, 연세가 있으시잖아.
아니 연습이 있어도 거기에 뭐 그러니까 거기 뭐 자식이 있다든가 자기 이 남편의 사주가 딴 데 또 뭐 자식이 있습니까?
예, 사주에는 한량이 있으셔서 일부 종사하실 사주가 못 돼요.
없어요, 자식은. 예.
그거를 있다 없다 말씀드리긴 그렇고,
이야기해 주셔야 되지.
아니 그거를 왜?
아, 지금 내가 그 궁금해서 그래가 왔거든요.
제가 볼 때는 대주님 같은 경우에는 팔도에다 갓을 걸고 살으라는 사주기 때문에 자손줄은 들어와요.
예. 자식이 있다고.
네.
자기 올리는 자식은 아니라도 자식이 있다고.
남의 자식은 자식이 아니겠죠.
남의 자식도 자기 자식 그치.
아니요. 그러니까 다른 그게 아니라 내 핏줄이겠지.
자기 피부지가 있어요.
네.
피부지가,
사주로 따진다고 하면 피부치가 있어야 될 사주예요.
아, 피부지가 있어. 그게 뭐 대대로 뭐 그 나중에 뭐 유산 그런 관련도 있겠는겨. 지금 뭐 거기에 뭐 빠져나가는 뭐 금전으로 자기가 보태줘야 될 그런 사정이 있습니까?
왜냐면은 이게 참 난감.
이야기해 주셔야 되지 그대로요.
아니, 얘기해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연세들이 있으시잖아요.
그 연세 있는데 지금이라도 그러면은 내가 뭐 이혼을 한다 이러면은 이혼을 해보야 되는겨.
네.
뭐 어야 돼.
그래서 제가 어머님 딱 앉으실 때 제가 첫 마디가 그랬잖아.
예, 예.
연세가 있으신데 두 분 부부 사이에 이별 공방이 들었다고. 이별 공방이라는 거는 이별수, 헤어짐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연세들이 있으신데 <laughs> 아버님하고 어머님 사이에서 제가 아우 때가 됐어요. 이제는 다 됐네요. 이제 헤어지셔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솔직히 이거는 드릴 말씀이 아니야. 왜 연세들이 있으신데.
아니 내가 그거를 굉장히 이래 자식들 때문에 자식들
네. 네.
자기들 그거를 생각해가지고 참아야 되나 참아야 되나 지금 이래가 눌러놓고 있는데 내가 화병생이라 하거든요.
어머님이 진짜로 헤어지실 거면 57에 어머님 연세로 따진다면 57에 어머님 새로운 길 찾으셨어야 돼요.
아, 그때에.
네. 지금은 좀 묵혀서
이제 자기 하는 대로 따라가야 되지. 안 그러면 시끄럽잖아, 그죠?
대주님 사주 자체가 한량사주에 집에서는 공산당이에요.
맞아요.
나를 따르라는 말이야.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자체를 어머님이 받아들여서 그냥 가시든가 아니면은 진즉에 쉬운 일곱에 어머님 사주로 따진다 하면은 쉬운 일곱에 아유 그냥 못해먹겠다 그러고선 어머님은 따로 다른 길을 가셨어야 돼요.
제가요, 그거 법에다가 그거 해가지고 막 홧김에 막 확 퍼질 정도로 이만큼 답답하거든요.
왜냐면은 대주님 사주로 따진다면 한량사주에 이 집안 자체가 배다른 형제가 들어오는 줄이에요. 이 집안 자체가 할아버지 하나에 할머니가 둘, 셋까지 들어와요.
아, 이 집안에, 남씨 집안에
네, 네. 대주님 사주 자체 집안으로. 그러다 보니까 가중에서 한 줄만 타고선 들어가기는 어려운 집안이라고 그러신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대주님이 한량사주를 같이 갖고 태어나셨기 때문에 팔도, 조선은 대한민국 땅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살아야 되는 집안을 만들어 놓고 살아야 되는 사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운 자체가 제가 볼 때는 이거 눈으로 확인한 건 아니니까 너무 맹신하시면 안 돼.
눈을까 확인할 정도로 지금 알고 있거든요. 성당에 다녔는데,
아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눈으로 본 건 아니지만 제가 볼 때는 따님으로 따진다면 배다른 형제가 있어야 돼요. 다른 줄이 들어와요. 그리고 금전은 꾸준히 흘러 들어간다는 소리가 나와.
수준이 흘러들어가는 게 뭐예요?
꾸준히 흘러 들어간다고요. 돈이 샌다고.
돈이 샌다고요.
네.
돈이 자꾸 집에 있는 게 아니고 딴 데로 나가.
그쪽으로 간다는 얘기겠죠. 다른 집안으로.
그렇죠.
네.
지금 그래 정해놓고 있죠.
네.
저는 엄마가 그 의부증인 줄 알았어요. 그 정말 심하거든요. 지금 집에서 거의 매일 싸우고 그래서 각방을 쓰자고 하면 또 그 각방을 따라가서 같이 자요. 또 싫다고 그렇게 싸우면서 그러면서 아침 되면 또 싸워요. 그게 매일 반복이에요.
그런데 이제 돈이 지금쯤은 있어야 할 돈이 자꾸 주식한다 하고 이래가 자꾸만 거기하고 그래 같이 손을 잡고 하구만.
그거는 어머니 눈으로 확인한 게 아니잖아.
예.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무당이라고 해도 그거는 누구하고 같이 해요. 그런 것까지는 할 수는 없어요.
아니요, 그래 해요. 이거는까지는 안 해줘도 자기가 이 돈이 딴 데로 나가는 거는 사실이잖아. 그죠?
제가 볼 땐 돈이 새요. 그쪽으로.
그렇지요.
쉽게 해서 어머님한테 와야 될 게 다른 그 자손줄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다른 쪽으로 새 나가는 게 보여.
그러면 남편은 지금 뭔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스스로 물러나가는 거를 좋아하고 있어요? 이 신락하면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든지 바른 말로 따지고 들어가면은 시끄러워 보니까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건지, 내가 그래가지고 눌러가 살아야 되는 건지 그거는 얘기해 줄 수 있잖아요.
그거 아까 말씀드렸잖아. 어머님 사주로 따르면 57에
예.
정리를 하시든가 아니면은 어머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 소리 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집에서 생활을 하시든가.
57 같으면은
한 15년 됐겠죠?
15년
네. 14년, 15년 고수죠. 그러니까 어머님이 지금 상황에서 제가 볼 때는 대주님 못 이겨먹어 남편분을.
못 이겨요.
근데 왜?
네. 그러시면은 어머님도 고집을 꺾으셔야 되는데,
본인이 그거를 내가 정확하게 했는데도 안 믿기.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은 아까 얘기했잖아. 남편분은 어르신 같은 경우, 아버님 같은 경우는 공산당 기질이 있단 말이야.
예.
무조건 그냥 나를 따라와야 돼. 토를 달면 안 돼. 어?
맞아요.
근데 어머님도 또 남한테 지는 성격이 못 돼요.
맞아요.
엄마도 자꾸 말로 이겨먹어야 된단 말이야.
저도 그거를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고 그거를 막 확실하게 알아야 된다.
따져야 되잖아.
예.
하나하나.
따지 안 지잖아요.
예. 그러면은 쉽게 해서 쇠자, 대주님은 쇠야. 근데 어머님은 쇠야. 그럼 쇠가 부딪히면 어떻게 돼요?
예.
시끄럽게 소리만 나겠죠. 무언가를 확인하려고 엄마가 쇠를 가지고 쇠를 긁는다고 했으면은 똑같이 쇠밖에 안 돼, 서로.
그러면 저 연세 지금 본인은 그대로 보고만 있어야 되지. 안 그러면은 시끄럽고 일도 끝도 안 나겠다. 그죠?
여태까지 겪으신 게 그거잖아.
아니 그러면 애들이 아들이고 딸이고 지금 있으니까 저렇게 있는 겁니까? 애들이 다 출가해 보면은 딴 생활로 갑니까?
제가 볼 때는 출가를 하신다고 해도 가지는 않아.
가지는 안 하면서.
내가 볼 때 그냥 까놓고 얘기할게.
예, 예.
엄마가 성격을 죽이는 방법밖에 없어요.
내가 솔직히 얘기하면 어머님 성격이 그닥 좋은 성격이 못 되셔. 죄송한 얘기지만.
맞아요.
그러면은 대주 남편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두시면은 알아서 숙일 때는 숙여요.
응.
그 성격도.
맞아요.
근데 엄마가 하나에 꽂히면은 밤잠을 못 자.
잘하시네. 맞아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아빠를 가지고 계속 바늘로 콕콕 찌르면은 아빠가 성격이 아무리 좋다 그래도 가만히 있겠어요?
바로 그거예요.
알면서
근데도 제가 그게 잘 안 돼. 안 인상 머리에 다
아니, 아는 게 아니라 그러면 어머님이 가서 쫓아가가지고 다 확인을 하고서 야 이거 아니냐라고 까든가. 그것도 아니잖아. 생각만 하고 있잖아요.
아니 생각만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가서 직접
살림하는 거 봤어?
다 증거물이
아니, 그러니까 살림하시는 거 봤냐고 여자분하고.
그 직접 살림하는 거는 안 봐도 살림하는 내용 그런 자체가 전부 다 치부되어 있는 거 내가 지금 다 이리 조각조각 정리하고 있고.
근데 어머님 뭐든지 따질 때는 어머님이 아버님하고 그 상대방 여자분하고 같이 있고 한 이불 덮고 자는 걸 확인한 다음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어머님은 생각 자체가 사주 자체가 생각이 많으신 사주야.
예, 예, 예,
소설을 자꾸 쓴단 말이야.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안이 내가 볼 때는 어머님이 그렇게 만드는 게 더 커, 솔직히.
커요.
그냥 기다 아니다 좀 털어버릴 줄 알아야 되는데 어머님은 자꾸 되새김질을 해요.
아, 거기는 그래 정해놔도 그게 결국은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지금도 딴 얘기 하잖아, 엄마. 내가 볼 때는 어머님 사주가 이렇다라고 하는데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점사를 보셨을 때 엄마의 생각에 대한 답만 듣으려고 오는 거란 말이야. 남편분이 가정을 버리고 그쪽으로 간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은 엄마하고 아빠하고 사실지 마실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 두 분이 과거로 오늘 이전에 4년 5년을 본다고 했을 때 문제가 뭐냐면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살 거면 왜 살아? 엄마도 똑같아. 남편분이 그렇다고 하면은 왜 붙잡고 있어? 그냥 서로 도장 찍고 나오면 되지.
남편분 그러는 게 싫으면은 야 못 살겠다 그러고 도장 찍어달라 그러면 되잖아.
그러면 쉽게 헤어져요.
쉽게 헤어져요가 아니라 엄마가 그렇게 해보려고 했었냐고. 남편이 그러는 게 꼴보기 싫고 싫으면은 엄마도 엄마 길 인생 찾으면 되잖아.
제가 젊으실 때는 그랬거든요. 이혼하자 한다고. 그럴 때는 부모도 계셨을 때 했어야 되는데
아니 지금 이혼을 지금 하신다고 했을 때 엄마가 살아가시는 인생 삶을 따졌을 때 엄마가 남편분하고 같이 사는 거나 혼자 따로 사시는 거하고 얼마나 차이가 질까요? 엄마가 30대, 40대라면 경제활동을 하고 자손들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은 엄마는 노후를 생각을 하고 사셔야 되는 사주잖아. 그죠?
노후를 생각한다 하면은 만약 헤어진다 하면 나한테 오는 유산은 없나요?
있겠지.
지금 저 아파트를 하나를 팔라고 내놨는데 그거는 그러면은 그거 팔아가 그 돈이 전부 다 뭐 어디 되겠습니까?
그거는 대주가 알아서 쓰겠지 왜 나한테 물어봐.
아니 사주에 그 돈이 예, 예.
엄마, 사주는요. 큰 틀을 갖고 가는 게 사주고요. 사람이기 때문에 대주가 내가 어떻다 저떻다 얘기를 해주는 게 아니잖아. 어? 아버지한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선택을 OX를 흑과 백을 하기 때문에 순간순간 바뀌어요. 우리 무당들은 너가 이런 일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라라고 어드바이스를 할 뿐이에요. 그 얘기를 듣고 가서 좋은 선택을 해서 가게끔. 근데 지금은 아빠 사주에서 대주님을 본다고 하면 아빠는 들어먹지를 않을 사주야. 자기 뜻대로 하실 어디로 튈지 모를 그럴 사주란 말이에요.
근데 자꾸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려고 하면 있고 안 그러면
아니 나오면 되잖아. 엄마가 집에서 입 다물고 가만히 있는 거하고 그냥 밖에 나와서 그냥 아유야 신경 안 쓰고 혼자 사는 거하고 어떤 게 나을까? 집안에서 입 다물고 가만히 혼자 생각하고선 아이고 저놈이 어떻게 하겠지 그 생각하고 골머리 썩는 거보다 나름 차라리 나와서 혼자 살아 엄마. 앞으로 남은 여생이 얼마나 남으셨다고.
제가 그러면 늦게 뭐 어디 되겠습니까? 내가 가보 그게 있어요.
아까 내가 처음에 뭐라 그랬어? 이별 공방이 있다 그랬잖아. 헤어질 수가.
수가 내 늪밭에 있다고요?
혼자 사실 그게 있다고.
아니, 대주를 뜯어 고쳐서 대주를 어떻게 해가지고 아빠를 집안에 가만히 해서 합을 붙여서 살 생각도 안 하고 맨날 바늘로 콕콕 찔러가지고.
<laughs> 그 바늘같이 시끄럽는 거는 내가 참다가 참다고.
엄마가 그렇게 아니, 엄마 참는다 그러는데 내가 까놓고 얘기하면 엄마 안 참아.
예.
엄마 참는 성격 아니세요?
본인도 자기를 믿으라 하면서 믿는 건 하나도 없는데
아니, 엄마가 믿으려고도 안 해봤잖아.
믿으려고 하니까 그게 딱 드러나가 있는데.
아니죠. 제가 볼 때는요. 그냥 이건 객관적으로 내가 볼 때는 엄마가 믿는다고 했는데 엄마는 단 1초도 안 믿어.
예예. 안 믿어요.
그러니까.
믿으라 하지만도 네 속에 그게 있는 게.
안 믿잖아. 그러니까 엄마는 기본 틀의 베이스를 맞춰놓은 거에 남편분을 거기다가 딱 놓고서 너는 못 믿을 놈이야 라고 딱 해놓고선 판을 깔아놓고 있으니 엄마 성격에 엄마도 답답하고 힘들겠지만 내가 얘기한다고 하면은 자식들한테 부끄러워. 그냥 생각을 해보셔. 남편분이 연세가 지금 70이 넘었어.
예.
그죠?
예.
70이 넘어서 밖에 나가서 주색을 즐긴다고 하면 얼마나 즐기겠어요? 여자를 찾는다고 하면 얼마나 찾겠어?
이미 젊으실 때 나왔던 그게 있어가지고 그렇잖아요. 지금의 그거 하는 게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 얘기를 하는 거잖아, 현재.
예, 예.
그러면은 70이 넘으셨으면은 남은 연생 얼마나 됐다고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보고 살아봐라 하겠지. 엄마 자체에서도 좀 내려놔야 되는데 그걸 못 내려놓으신다고요.
그러시 그렇다.
그러니까 엄마가 계속 아빠를 바늘로 콕콕콕콕 찌르고 있잖아.
그거는 알라고도 생각하지 말고 잊어보고 막 이 가정에 묻히려면은 그래 해야 된다, 그죠?
그거는 어머님이 다른 분한테 얘기를 해도 똑같이 얘기할 거야, 나처럼. 살려면 살고 말려면 말아라. 지금 내가 볼 때는 7년 후에 상문이 들어있고 산바람이 들어있어요.
남편이
예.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 더 심해져.
건강은 좋아요.
꼴도 보기 싫은데 건강은 왜 물어봐?
아니, 얼마 전에 또 수술하고 그게 제가 제 수술로 세 번째 하고 이러는 그런 경향은 없어요, 팔자에.
오늘 자꾸 엄마 말이 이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돌아. 내가 아까 딱 처음에 들어왔을 때 두 분 사이에 참 난감하다. 이별 공방이 들었다. 대주님 사주에 사제가 진을 치는 격이다. 복입을 수전이 있다. 그 얘기는 먼저 시작을 했잖아. 그치?
복이 벌수전이다.
네. 복 입는다는 게 상복 입는다는 얘기예요.
누구 죽든지.
그러니까 대주님이 건강수가 안 좋다고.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어머님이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는 딱 그거예요. 살지 말지. 살 거면은 어머님이 지금 있는 성향을 좀 많이 버리셔야 돼. 뭘 하든 말든 신경 쓰지 말고. 에? 어머님이 진짜 똑똑하시다 그러면은 야 그럼 내가 입 다물고 살 테니까 내 앞으로 뭐래도 해줘 재물을. 그게 중요한 거지. 어머님 나한테 물어봤잖아. 내한테 뭐 유산이 내려오겠어요? 어머님이 같이 산 세월이 있으니까 법적으로도 유산은 있어. 재산 나눠 갖게 돼 있잖아. 그럼 너가 나를 믿게끔 해줄려면 그럼 내 앞으로라도 뭐 하나라도 해줘 그러면은 그럼 되잖아.
캤어요. 캐도 안 되잖아요.
그러고서 해주면은 그때는 조용히 그냥 살게. 근데 어머님이 너무 소설을 많이 쓰셔. 생각이 많아. 생각을 좀 버리셔야 돼요. 차라리 어머님이 남편분을 신경 쓰는 것보다 차라리 어머님은 자손들한테 신경 쓰는 게 더 나아. 생각을 남편한테 꽂혀서 그렇게 집안 시끄럽게 만드는 것보다 차라리 자손들이 어떻게 하면 잘 될까 생각을 하세요. 지금은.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생각하고 있으면서도 보복,
안 하잖아. 몸 보고.
남편에 대한 저는 막 세상에 매장시키고 싶은 정도로 지금 곤두서가 있는데
그건 어머님 생각인 거고.
그 선생님 말씀 때나 정확한 그거를 뇌물을 지금 찾고 있잖아요.
그거 왜 찾아 뭐하러? 그거는요. 까놓고 얘기해서 알면 병이야.
모르는 게 낫다고요?
모르는 게 낫지.
덮어놓는 게 낫고 시끄럽게 하면 더 시끄러워져요.
네. 그거 찾아서 시끄럽게 해가지고 뭐가 뭔 덕이 있겠어?
사실 그거를 알고 있거든요.
아니 알고 있으면 그럼 까든가 진작에 까가지고 엄마가 헤어지든가.
내가 볼 때는요, 어머님이 너무 생각이 많아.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라 이 말씀인가? 그냥 막 외돌아 생각하고 놔두는 게 낫어요?
대주님 사주로 따진다고 하면은 엄마하고 결혼하시면서부터 3년 차서부터 다른 사람을 보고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예요. 수없이 쌓여왔던 인생이란 말이야. 그럼 지금 와가지고 어머님이 나라면은 그게 싫고 꼴보기 싫으면은 헤어지고 나와서 혼자 살면 되잖아. 왜 그거를 신경을 써가면서 그걸 봐가면서 매장을 시키니 어떠니 저쩌니 그 쓸데없는 생각들을 하고 살아요. 엄마가 대주를 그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남편분을 그렇게 만든다고 해가지고 뭔 덕이 있을까? 엄마한테 돌아오는 게 뭐가 있어? 화풀이? 아니, 절대 화풀이 안 돼요, 그거는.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 엄마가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자손나비들이 다 알고 살잖아. 엄마의 어떤 행동 때문에 자손들을 마음속에 한을 지게 만든다고요.
그러니까요, 지금.
그러면 엄마가 입 다물고서 생각하지 말고선 하지 말든가. 그럼 나와서 따로 사시든가. 왜 그거를 지어잡고 살면서 자손들한테까지 한을 지어주냐고. 부모로서 책임을 진다고 하면은 집안에서 화목하게 사는 걸 보여줘야지. 왜 맨날 집안 구석에 들어가면은 지지고 볶고 싸우는 것만 보여줘야 되는데 자손들한테. 얘 그래서 시집 못 가. 안 가는 거야. 꼴보기 싫어서. 부모들이 좀 제대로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얘도 마음을 잡고 시집을 가고 결혼을 해서 내가 살겠다는 생각을 할 거 아니야. 얘 나이 43인데 지금까지 그게 꼴보기 싫어서 안 간다 그러면 얘 마음속에 벌써 한이 져 있다고. 엄마의 한을 풀라고 하지 말고 자손의 마음에 한을 지게 하지 말아요. 엄마가 아까 조금 알아들었는데 이 소리까지 안 하려고 그랬어. 부모의 본 때문에 자손이 결혼이니 뭐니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그 자체를 생각해서 마음에서 저버리게 만든 게 부모란 말이야. 얘가 결혼을 안 한다고 탓하지 말고 부모가 어떻게 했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요.
그럼 지금 남편은 뭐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남편은 가지는 않아요. 지금 이 가정 지켜가. 중요한 거는 엄마가 바늘로 찌르냐 안 찌르냐가 중요하신 거야.
그러니까 어머님은 내가 살지 안 살지를 생각을 하시고 사실 거면은 있는 거 그냥 다 접어버리고 집안 소리 안 나게 먼저 만드세요. 자식들 생각한다 그러면은. 아시겠어? 내가 진짜 마음에서 못 참겠다 그러면은 짐 싸가지고 나와. 부모라 그러면은요, 내 자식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두 사람이 서로 잘났다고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앉아 있잖아. 자식들은 뭐가 문제인데 얘네들은 뭐가 죄가 많아가지고 이러고 살아야 되는데. 엄마 때문에 얘 안 가.
결혼 뭐 애가 시험 그러면 언제쯤 그거 되겠네.
엄마 자꾸 딴소리 하잖아. 어머님이 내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머님 이기적인 면에 어머님 생각만 가지고 틀에 맞춰서 사신다 그랬잖아요. 자손나비가 43살인데 얘가 시험을 보고 공부를 하고 뭐가 중요해. 벌써 결혼해가지고 손주 안겨줬어야 될 나이야. 남편 잘 만나가지고 결혼했으면은 마음 편하게 먹고 살 나이라고. 시험이 지금 붙어서 뭐가 중요한데.
그럼 애는 운이 언제쯤 있겠어요?
김 사장님!
개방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